그 아테네라고 하는 것은 신들의 고향이라고 할 정도로 수많은 파르테논 신전을 비롯해서 수많은 신전들이 즐비해 있는 곳이에요. 그 한복판에서 바로 참 신은, 살아계신 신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선포가 있었어요. 만족함이 있고 풍부함이 있을 때 오히려 감사하지 못할 수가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지시고 돌아가심으로 내가 살 수 있고 마지막 심판의 때에 상받고 영생 얻고 천국 백성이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데 그 감사는 다 잊어버리고 없는 것 때문에, 부족한 것 때문에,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더 잘 살고 더 잘 먹지 못한 것 때문에 불평, 불만, 원망할 때가 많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바로 교만을 만들게 되고 교만한 자에게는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벗어버리고 아데네 사람들처럼 만족으로 채워지는 것, 풍성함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감사함을 잃지 않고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고 기도에 힘써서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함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고 사도 바울은 미련 없이 떠났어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소망이 없다는 사실이죠. 복음을 전하되 선포하되 받지 않고 듣지 않고 거부하는 곳은 먼지를 털어버리고 떠나라는 거죠. 포기하라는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게도 포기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버리신 나라가 아니라 포기할 수밖에 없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우리 한국 교회와 한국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 눈물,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부흥케 하시고 이제는 전 세계를 향해서 선교하는 나라가 되게 하셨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로 쓰임받는 민족이 또 나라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깨닫고 바울이 최후 통첩하듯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오늘 마지막 다가오는 이 시대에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피 끓는 마음을 가지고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선포하고 영혼 구원에 힘쓰는 교회와 성도가 돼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믿음으로 준비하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는, 상받는 자리를 기대하는 복된 성도와 교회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